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울산 e학습터의 자율학습에서 스스로 학습한 후 평가하고 채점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화면의 전체 메뉴 클릭, 자율학습 항목의 자율평가를 클릭합니다. 여기에서 우측에 평가 보러 가기를 클릭하여 여러분의 학년과 과목, 학기, 시험에 응시할 단원을 선택합니다. 선택한 후에 아래에 있는 문항수 확인을 클릭하면 해당 단원의 난이도별 전체 문제수가 괄호 옆에 나옵니다. 난이도가 어려운 문제는 총 열한 문항이 있다는 말이겠죠. 여기서 여러분이 원하는 난이도에 원하는 문제 개수를 선택한 후 평가지명을 입력하고 평가하기를 누르면 평가지가 나옵니다. 참고로 이 평가는 모바일 기기보다는 피씨로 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제시된 문제를 스크롤을 내려가며 풀 수도 있고 우측 상단에 한 문항씩 보기를 클릭하면 우측 하단의 다음 버튼을 눌러가며 한 문제씩 풀 수도 있습니다. 문제를 다 풀고 나면 우측 상단에 시험 끝내기 버튼을 누르면 시험이 종료되고 답안 제출 확인 버튼을 누르면 그 즉시 시험 결과가 나옵니다. 틀린 문제는 이렇게 별표 체크가 되고 아래에 해설이 함께 나와 있어 왜 틀렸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율평가 항목에서 하단에 응시 내역 보기를 클릭하면 지금까지 내가 응시한 시험의 결과와 풀이가 차곡차곡 축적되어 있어 오답노트로 활용할 수 있고 내가 부족한 부분을 파악하기 용이합니다. 오늘은 자율학습을 한 후 평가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